아, 너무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조식에. 저는 별로예요. 근데 시, 신랑은 괜찮대요. 원래 뭐 아침은 간단히 먹는 거라고 하지만 저는 이렇게 퍼왔어요. 계란이랑 아메리카노, 그리고 빵이랑 베이컨, 그리고 샐러드 조금, 마카로니, 그리고 치즈. 이거는 구아바예요. 구아바에다가 여기 소금, 소금 뿌려가지고 갖고 왔어요. 그러면 저희는 아침 맛있게 먹어볼게요. 오빠는 어때? 괜찮아? 어, 오늘은 우라이 마을, 온천마을 구경하려고 해요. 오늘은 이 일차. 그러면 제가 이따 우라이 마을도 소개시켜 드릴게요. 저희는 야류에 왔어요. 어, <clears throat> 여러분 되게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다 얼음 같은 <laughs> 느낌이죠? 느낌이라서 되게 그냥 파란색만 봐도 시원한 것 같아요. 지금 너무 더웠거든요. 타이펑 맞네? 이런 기념품 숍도 있고 석과, 석가를 사야 돼서 한번 석가랑 마실 거를 좀 사러 볼게요.
Hello, coconut juice 啊，mango smoothie.
어, 석가 싸다. 석가 하나 살까요? 이게 석가예요, 여러분.
Hello, one hundred, one hundred.
컷, 커팅?
응?
커팅?
스푼.
아, 스푼.
에이, 스푼.
아, 익었나 보다. 어, 어, 스푼 실제.
Hello, ice, ice.
커팅. 어.
응, ice.
시원한 거?
어떻게 먹어요?
에이, 스푼.
응. 아, 껍질.
까서.
오케이, one hundred fifty.
오케이.
Ice, no ice.
아, 이거 one hundred.
One hundred. Ice, no ice.
Ice.
Ice, okay.
지폐는 이렇게 생겼고요. 응. 저희 돈 많아요. 아, 지금 먹을 거 아니었는데.
음, 지금 먹을 거 아니야?
아, 지금 먹고 있어?
나 지금 먹으려고 했는데.
그러면은. 떼떼.
쉐쉐.
먹는 거 한번 볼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어, 껍질은 일단 이런 식으로 까져요. 까지고. 오!
잘 빠지네.
여기 씨가 있어요, 씨. 음. 음, 씨가 다 익어서 원래는 씨가 되게 크거든요. 근데 지금 이만해요. 이거보다 원래 더 큰 씨가 있는데, 음, 너무 맛있는데요? 완전 애플망고보다 맛있어. 진짜. 여러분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결결이 이렇게 있는 거?
음,
약간 육쪽 마늘 같은 느낌이네.
음.
아이스라서 더 맛있네, 확실히. 음. 여러분, 대만 오시면 석가 꼭 사 드셔보세요. 여기는 스펀이에요. 스펀 들어가는 길. 아, 대만 날씨 어떻냐고요? 한번 물어볼게요. 어떻습니까?
한국 날씨하고 똑같아요.
그냥 한국 생각하면 될까요?
네네.
어,
한국도 더우니까.
과일 파네. 기념품 가게에서 이런 것들도 파네요. 전 육십이면은 팔천 원 정도 있고. 응. 여기, 여기가 기찻길인가 봐요. 여기 기찻길에서 이렇게 풍등 날리기 하는 건가 봐요. 저희는 여기 가게에 여기로 왔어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아, 아이스크림.
이거는 땅콩 아이스크림. 여기 오면은 꼭 먹어봐야 된대요. 한번 먹어볼게요. 시원해요? 안 녹았어요? 크래커에다가 아이스크림이 있고 거기 안에 호떡, 시나몬 뭐 이런 땅콩 이런 게 들어있는데 진짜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 <laughs> 한국에서 먹어본 맛인데 뭐 어떻게 말을 못하겠어요. 음. 여러분, 한 가지 더 먹어야 될 게 하나가 더 있죠. 바로 닭날개 볶음밥. 우선 모양 좀 보여드릴게요.
이게 왜 장난, 아, 안에 볶음밥이 들어서?
좀 모양 잘 보여줄 수 있게끔. 오,
볶음밥. 밥, 밥알.
소스가 뭐 양념이에요, 뭐 간장.
어, 후추, 후추 맛이 나.
이렇게 좀 모양 보여주고 찍으려고 그러는데 너무 순식간에 <laughs> 먹어버려가지고 잘 못 나왔어요. 음!
자, 고개만 돌려. 고개만, 고개만 돌리라고. 고개만, 아싸, 좋았어.
여기가 바로
자, 내려가실게요. 청바지 집에서 기다리실게.
여러분 지우펀 거리, 지옥의 거리예요. 정말 너무 힘들었어요. 지금 너무 힘들어요. 지금 땀 비 오듯이 흘렸는데 닦이긴 했는데 어, 진짜 힘드네요. 한 번, 한 번은 도전할 수 있다. 두 번은 못한다. 지금 앞에서 만드는 거 찍어볼게요. 영상에서 본 것만큼 밑은 따뜻하고 위는 차가워요. 먹어볼게요. 어, 저 여기 와서 먹은 거 일 위 바뀌었어요. 행복당 밀크티예요. <gasps> 완전 생크림이 갑자기 중, 그러니까 세 층으로 나눠져 있어요. 밑에 버블, 가운데 생크림, 위에는 우유. 너무 맛있고 꼭 드셔보셔야 돼요. 생크림 가운데 있는 게 이게 치트키예요. 그럼 또 맛있는 거 먹으러 가볼게요.
지금 버스 탔는데 너무 천국인 거 있죠. 음, 일단은 저녁을 지금 먹으러 갈 거고, 제가 지우펀 거리에서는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아, 왜냐면은 너무 진짜 힘들었거든요. 투어버스가 너무 좋았던 것 중에 하나가 있어가지고. 네, 이런 식으로 컵홀더가 있어요. 너무 좋죠. 그래가지고 너무 편해요. 이렇게 소소한 행복이 있었답니다. 일정이 많이 변경됐었, 변경됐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언제 훠궈만 먹는 줄 알았는데 훠궈집이기도 한데 철판 요리도 같이 하는 곳이어가지고 신기해가지고 한번 영상 보여주려고 <laughs> 급하게 카메라를 켰어요. 야채들을 이렇게 담아요. 드시고 싶은 만큼 일단 담고, 그다음 뭐 돼지고기, 여기 닭고기, 양고기 이렇게 고기들도 잘 준비되어 있고요. 여기 야, 소스들이 있어요. 소스들도 여기서 조금씩 이렇게 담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여기 테이블 넘버가 있어요. 테이블 넘버대로 번호를 번호 위에다가 여기서 철판 요리를 만들어 주십니다. 완성된 거예요. 한번 볼게요. 이거는 신랑 거, 이건 저 거. 누가 더 맛있어 보여요? <laughs> 오늘 일정 마치고 일단 너무 힘들어서 씻었어요. 씻고 어, 마무리하려고 해요. 편의점에서 신라면 사왔거든요. 야식으로 신라면 먹고서는 저는 자려고 합니다. 내일 봐요.